구나.
어.
믿음으로 기도 받으라고 말해주세요. 영어.
Believe you receive the prayer through the her. You you got received received the prayer from her saying. Okay?
예수님,
예수님, can you say 예수님?
저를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음, Jesus, Jesus 해주세요.
<laughs> Jesus will heal you.
Will I will heal will heal you.
You so do you believe that Jesus will heal you?
저를 반드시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I believe.
Yeah.
Amen.
The Jesus will surely heal you.
예수님, 저를 만져주세요.
Please touch me, Jesus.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Please forgive my sins. Heal you.
저를 용서해 주세요.
Please forgive me.
예수님이 저를 절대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I believe that the Jesus will surely cure me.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하셨습니다.
Thank
또 십칠 절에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으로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딸을 아버지는 괴롭히는 악한 원수 마귀가 떠나가고 병든 자리에서 깨끗함을 받고 벌떡 일어나는 역사, 주님의 역사를 주님이 행하소서. 우리 함께 중보합니다.
Jesus.
함께 이 시간 기도로 방언으로 중보합니다.
Okay, let's pray together for her.
아이야라바바바바 아이야라바 야라바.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님, 이 시간 역사하소서. 아이야라바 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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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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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라바 야라바 아이야라바 야라바 아이야라바 야라바 아이야라바 야라바 아이야라라라 아라라라 아이야라바 야라바 야라바 아이야라바 야라바 야라바 아이야라바 야라바 야라바 아이야라바 야라바. 질병의 귀신, 사단 원수 마귀 더러운 귀신아, 예수님 이 몸에서 떠나가라. 중풍병을 일으킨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이 몸에서 떠나가라. 더러운 귀신아, 사탄 마귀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중풍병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중풍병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중풍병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병마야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 몸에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더러운 귀신 떠나가라. 성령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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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소서. 병든 자에게 손을 얹는데 나으리라 하신 말씀 이루세요. 지금 이루세요. 지금 이루세요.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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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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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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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소서.
치료하소서. 불, 불, 불 치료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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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깨끗함 받을지어다.
예수님 치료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치료하소서.
주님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주님이 치료하소서. 주님이 치료하소서. 치료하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주님, 주님은 깨끗한 기도 궁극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역사를 이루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주님 치료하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그녀를 비롯하여 She will be the 주님이 Jesus is acting now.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Jesus walking, walking, healing, 골골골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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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예수 이름으로 healing
악한 악한 귀신을 성불러갈지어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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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불로 예수 이름으로.
괴로운 하나님 아버지, 그녀에게 회복의 능력을 거둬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주님, 라캄바라가세 주님, 아와라세라가세 라카라카라세 카라가세
움직이지 예수 이름으로 불, 불, 불,
칼라칼라카세 케마카라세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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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신경이
모든 감각은 살아나라. 모든 감각은 살아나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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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라칼라가세 가라세라세 에가라가세 에가라가세 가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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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라가세 가라세 가라세
불, 불, 불로 불로 불로
Slowly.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갈 점점 다리에 힘이 들어갈 다리에 힘이 들어갈 다리에 힘이 들어갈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다리에 힘이 들어갈 다리에 힘이 들어갈 예수 이름으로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You have to, you have to, yeah, yeah. Yeah, yeah, yeah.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예, give us strength. Give us the strength.
불, 불, 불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Jesus, give us back up power.
예수 이름으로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불, 불, 불
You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can, you can, you can.
다리에 힘이 예수 다리에 힘이 다리에 힘이 들어.
Okay, one more, one more. Yeah, yeah. Okay, okay.
더러운 귀신, 더러운 귀신, 더러운 귀신, 더러운 귀신,
Okay, 다리 힘이 들어갔다. Give us strength, strength, strength. 그랬어, 그랬어.
더러운 귀신, 더러운 귀신, 불, 불.
라칸다 그랬어. 예, 그랬어.
안 그러고 싶대요.
You may heal a lot of a lot of
He has cured already.
주님 만져주세요.
Okay, whenever you feel sick, touch your palm with your another hand and pray, pray for everything.
주님 만져주세요. 모든 신경 불러 불러 불, 불,
And uh, you will be healed. With your belief. Faith is important. Your faith.
주님 떠나가라. 불, 불, 불. 다 떠나가라. 저런 귀신 다 떠나가라. 예수, 예수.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로 주님 치료해 주시옵소서.
불, 불, 불.
치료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만져주세요.
하늘라.
예수님 만져주세요. 불러, 불러. 여기가 아프다고? 여기가 아프다고?
네, 너무 많이 아프고 내려놓으라고.
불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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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예수 이름으로 모든 신경들이 불불불 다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가라. 예수
아버지 하나님, 내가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나로 인하여 이리하였음을 고백하는 은혜가 아버지 없는 시간 가운데 임하는 은혜가 있게 하십시오.
떠나가라. 성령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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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말씀, 성령님 말씀, 성령님 말씀, 성령님 말씀. 하라라라라라라 하라라라라. 우리랑 같이 방언을 기도하고 있어요. 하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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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라. 성령님 말씀, 성령님 말씀. 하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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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라. 같이 하라. 하라라라라 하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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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보혈의 능력, 보혈의 능력,
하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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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라
Follow, follow,
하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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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라. 저런 귀신 계속 따라하라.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방언 계속 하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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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라
Open your mouth and take out the demon out of you.
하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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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다시 하시. 아, 힘들다. 다시.
Make a sound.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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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계속 방언하세요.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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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다 나가라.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
Open your mouth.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
Open your mouth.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
Ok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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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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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 have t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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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Big sound, okay?
한번 더 합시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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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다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다 나가라 입으로 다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불 불 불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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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불 방언하세요. 불 불 불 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아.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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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하라바 허리하라바바바 허리하라바바바 허리하라바바바
Make a big sound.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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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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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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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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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 keep on, you keep on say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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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 say, say, you, you keep on saying. Open your mouth, open your mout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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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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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다 나가라 이 몸에서 온몸에서 다 나가라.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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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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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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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더러운 귀신 다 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Say.
다 나가라. 다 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다 나가라. 다 나가라. 불 불 불 다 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다 나가라 불로 불로 다 나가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이 들어갈지.
아멘.
불불 예수 이름으로 믿음으로 머리부터 발까지 힘이 들어갈지. 힘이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힘이 들어갈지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Okay.
다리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이 들어갈지어다. 힘이 들어갈지어다. 불 불 불 힘이 들어갈지어다.
One more, one more.
불 불 불 힘이 들어갈지어다.
Okay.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 불 불 힘이 들어갈지어다. 불 불 불 불 불 불 힘이 들어갈지어다.
Okay. Okay. You have to keep.
불 불 불 불 불 불 힘이 들어갈지어다.
Yeah, yeah.
불 불 불 믿음을 더하소서.
Okay, one more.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을 더하소서. 불 불 불 불 불 불
Okay, let's, okay.
불 불
Yeah, back up, back up, back up.
불 불 불
응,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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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Day, Jubilin.
응.
Suot ako, day. Kaya matumba ko, day.
응. 아이고. 응.
은혜 가운데 편안하게 아버지 하나님 주를 섬기다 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시고 가족들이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천국 백성 삼으셨사오니 그 구원의 은총을 결코 잃지 않도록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의 은사, 믿음의 은사,
아멘.
Amen.
믿음의 은사 성령님 임하시고 방언으로 계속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영이 충만해지게 하시고 주님과 교통하며 신앙이 더 성장 성숙하게 하시고 하나님 더 아름다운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크신
Amen. Amen. Thank you, Lord. Amen. Amen. Lord.
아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그
아멘.
아멘.
말씀을 해주시고 지금부터 회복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회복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영어로 말씀
Okay.
아멘.
통역하지. 지금부터 통역하세요.
Yeah.
주님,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말씀하셨사오니
The God, you told me that uh, you promise if you lay the hands on the, the sick, he will be healed.
그 말씀을 이루소서.
Thank you.
So do that job for us.
Amen.
지금부터 회복이 일어날지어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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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아멘.
From now on, the
아멘.
Amen.
recovery is beginning.
아멘.
예수 이름에 하노니 지금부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지어다.
I command, the Jesus commands you that from now on, the, all the healings and the cure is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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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Milagro Ginoo.
하나님을 하, 하나님을 바로 알고
beginning right now. So you have to know the, the God correctly.
Iwan ako, Lord.
예수님 안에서 신실한 믿음으로
In the name of the Jesus, in the with the belief, with the sincere belief.
Amen.
오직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Amen. Amen.
You have to live according to the, His word and teaching.
Amen.
천국까지 결, 구원받은 백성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Please guide her to enter the heaven with the glory of the God.
Amen. Amen.
예수 이름으로
Thank you, Lord.
In the name of Jesus.
지금부터 계속적으로 좋아질지어다.
Amen.
From now on, the, the, the healing will be better and better.
Amen.
더러운 귀신아 모두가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Dirty demons should be
아멘.
Amen.
cast out in the name of Jesus.
예수 이름으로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You have to be clean by the name of the Jesus.
온 신경과 근육과 감각이 예수 이름으로 되살아날지어다.
All your muscle and the nerve will recover by the grace of the Lord and blood of the Jesus Christ.
아멘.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게 하시고
Only you should believe only the God for your health.
하루하루 점점 좋아져서 회복되게 하소서.
And she will be healed and in, in the day, day by day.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We believe that we, in the name of Jesus, that He will cure, cure you and uh, definitely find you and uh, He will be blessed on you, on this family too.
아멘.
아멘.
Amen.
아멘. 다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아멘.
다시 한번 어떤가? 다시 한번 일어나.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고.
억지로 하지 마, 억지로, 억지로 하지 마세요.
음.
음, 지금 저기 너무
지금 내 지금도 예,
Kuday.
피곤해져가지고.
피곤하고.
Bantay kuday.
음, 음,
점점 좋아질 것을 믿으라고 말씀하세요.
Kaya na kuday.
Yeah, you have to believe that the, the, the it will
음.
Kuday kuday kamuti
feet, feet is getting better. I mean, you know, you have some sense in your feet.
연락대로 물어보세요.
Yeah, very my feet very strong, my feet.
이게 원래 통증 있나요, 이런 게?
아, 아, 여기, 여기가 예,
어.
Yeah.
굉장히 아팠는데 지금
어.
Yeah, this one okay.
많이 좀 좋아졌대요.
아, 아팠는데요.
예.
This one
예,
좋아졌다고.
okay.
아팠는데 통증이 좀 많이 없어졌대요.
Very strong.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러분, 자, 들으셨죠?
This one okay. Yeah.
한 번 더 기도해야 돼.
Yeah.
지금 이분이 머리부터 온몸 엄청 좋아졌어.
몸을 좀
지금 당장 벌떡 일어나서 걷지 않았으니까 아무런 역사가 없구나 이게 아니라
올려야 될 것 같아.
Ay.
네.
엄청 좋아진 거야. 왜냐하면 이불 통에 귀신이 무지무지 빠져나갔거든. 이게 지금 이분이 성령 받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게 엄청 중요한 거야. 앞으로 성령 받고 앞으로
Amen.
So, yeah, the key is you open your mouth
방언 기도하는 거야.
Yes.
and uh, you have to pray with the tongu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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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la la.
Then that, that, that tongue prayer is the,
귀신이 빠져나가는 기도도 하시.
네 시 십 분 전.
the best, best prayer
네 시 십 분 전.
Here.
to kick out the, all the demons
Demons
아, 바쁩니까?
inside you.
inside my body.
십 분만 더 기도합시다.
음, 괜찮아요.
Inside my body, demons.
어, 야, 십 분, 십 분 더 투자합시다.
Yeah, remove all the bad things from outside.
Yeah.
But you have to pray with the tongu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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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nd you have to thinking about all the demon thinking, and you have to pushing out with your mouth.
어, 어. 어, 어.
Open your mouth, spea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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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en you, you, your, your demons is coming out from your, from inside.
조금 위로 올라.
우리 십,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Amen.
주의 피 아멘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좀 고백을 좀 시키세요. 내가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고백을 좀 시키세요. 감동으로 영어로. 영어로, 영어로.
아멘.
잠깐만, 고백을 좀 시키신다고 감동을.
Amen.
음.
영어.
Believe in Jesus Christ.
예수님을 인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Yeah.
예수님을 인정하셔야 돼요.
You have to acknowledge Him, and the Lord will heal you.
Lord. English, English, okay.
섞어진 마음은 필요가 없어요.
Yeah.
So, you know, you do not, sometimes you, you think that, how can this pray can heal me?
Mm.
This, you should not mix the doubt in your belief, okay? You have, you have to believe with one hundred percent purity, you know, it's no doubt, no suspicious mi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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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You only believe in God and pray with the whole heart, you know.
Yeah.
여기 마음에 두 가지의 마음이 있어요.
Mm.
She said you have two mind in your body, two mind.
Mm.
이 머리도 컨트롤을 당하고 있는데 그 이 마음에서 오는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다가오는 걸음이 없었, 없었어요.
Mm. Mm. Mm.
Yes, she said, she said, because your, your soul is divided by two, that You cannot go to the to Him uh, to sorry, you know, to to go to Him, you have to unite your, your mind together.
Mm. Mm.
진짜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할 수 있습니다.
If you really believe in Him, then you have to confess your deep sin to Him.
당신은 예수님을 진짜로 안 믿어요.
She said, you really do not believe indeed.
하나님은 진정한 나의 하나님이셔야 돼요.
Believe Him. So the He has to be the one that we believed only and believe.
당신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 마음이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께 내가
Only.
Thank you, Lord.
잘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될 거예요.
So you have to be one mind to confess your sin and pray for Him and ask for mercy.
Yeah. Mm.
Then He will kill, the cure you.
Yeah.
당신이 진짜로 하나님께 회개할 때 지금 남아있는 잠재적인 질병들이 떠나갈 것입니다.
Mm.
So re- repent, the pure repent, one hundred percent pure repent is very important, vital to, to give you cure, because that little suspicious mind in your mind, and there is something that you don't repent, that hinge you, that provide you, that protect, that, that, that,
Amen. Amen. Yeah. Apa Hmm?
that make a, you know, bad barrier from you to approach to the Jesus Christ.
Yeah.
So you have to be unite your mind, repent wholly, and one hundred percent you have to be, your mind become one hundred percent pure.
Yeah. Amen. Yeah. Thank you, Lord.
Then you can be stand in front of Him without any fear, without anything.
Yeah.
Then he can, you can see Him, and He will kill, cure you.
Amen.
He will heal you.
Yeah. Thank you, Lord.
지금 고백합니다.
Heal me, Lord.
고백합니다.
I confess Him.
Yeah.
주님, 내가 사람을 속였습니다.
Jesus, I deceived God.
I receive, Lord.
I, I, I deceived the, the peoples around me.
Yeah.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했던 것도
I receive.
주여,
회개합니다.
I repented that I lied in front of the people.
사람들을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판단하고 정죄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I also repented that I judged the
주여,
Mm-hmm.
people by my mind.
Mm.
He's right or wrong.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척 했던 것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I repented that I pretend to believe the God You know, when I looking at the people around me, judging them, and uh, I seems like I was pure, they are the bad. I repent for that.
나는 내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 것을 회개합니다.
I repent that I misused Jesus to make a living for myself.
하나님을 이용하면서 하나님 믿는 척했던 거짓을 회개합니다.
I repent that I misused the people and I used Jesus Christ to live my life for me.
이 사람과 함께하면 돈이 들어올 줄 알았고 저 사람과 함께 했을 때 나의 유익이 무엇인지 계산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I calculated that I repent for I calculating that if I deceived other people's money or if I join together with somebody else, I can be more beneficial, that kind of thinking. I repent for the, you know, calculation mind.
그 모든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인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All the things that it comes to me that I didn't believe that Jesus is the main role in my life.
저를 주변에서 사랑하고 아껴주는 모든 사람들에게 속이고 또 속였던 것을 이 시간 고백하고 주님 회개합니다.
I confess, I repent, I deceived the people around me to, for the benefits of my, my fortune and my, my well-being.
주님, 내가 주님 믿음이 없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I repent that I lack of belief, that uh, I didn't have the enough belief.
이 시간 내가 고백하는 것은 사람을 이용하고 사람 앞에 거짓말을 행하면서 가증적인 모습과 행동으로 행동하면서 그걸 하나님을 믿는 척했던 나의 이 가증스럽고 이중적인 마음을 하나님 회개합니다.
I repent that I misuse you and I pretend I good believer, good believer, but to deceive the other people. I repent for that.
하나님 나에게 회개의 영을 기름 부어 주십시오.
Please anoint me, my repent, my repent soul to me right now.
주님, 제가 회개할 때 주님 회개의 영으로 기름 부어 주시면, 그리고 내가 회개, 회개하고 할 때 내가 고쳐진다면 진정 이번에는 하나님을 진정 믿음으로 나갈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I confess that if I repent right now and with your, my heart, that He will, you will heal my, my, my disease. I really firmly believe that.
아, 그냥 제가 기도할게요. 주님, 이 사람을 만지면서 하나님, 이 사람의 마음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불쌍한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이유 때문에 달려온 아버지 백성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문둥병자가 자기가 걸을 수 없을 때 주변에 내 친구가 지붕을 뚫고 내려왔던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고 아버지 그 중풍병자를 고쳤던 것처럼 이 시간 하나님 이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가슴을 열지 않고 답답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주님 입을 열지 않는 이 답답함을 주님이여 이 사람을 사랑하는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그리할 때 하나님 이가, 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 경험할 때 이가 진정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이제는 변화된 삶으로 돌아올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사모님이 너무나 사랑하여 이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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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영혼을 사십 년 친구라고 아버지 가슴앓이로 아버지 달려온 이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아멘, 아멘, 아멘,
아,
주셔서 아버지 이
아멘.
아멘.
사랑이 전달되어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거였구나 라고 믿는 은혜가 아버지 이 영혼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십시오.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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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이 딸의 믿음이 아니라 이 친구를 사랑하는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버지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치료하여 주실 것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요청합니다.
주여, 필요하십니다.
아니 이 가문에 하나님 영광의 영으로, 예수의 영광의 영으로, 진리의 영으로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이
아멘.
주여,
영혼이 자유케 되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자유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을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주여,
이름으로 일어나 걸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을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하나님인 것을 이 영혼이 영접하게 하십시오.
아멘,
그렇게
아멘,
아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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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진하신 사랑과
The boundless the love of the, the, the God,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all the communication with the Holy Ghost and the Holy Spirit.
이 가정과 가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